사실 자기가 신천지인데 그 교회가 너무 불쌍해서 봐준다고 자기에게 감사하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도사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가 본 교회를 개척하고 섬기고 있는 김일환 전도사라고 합니다. 저는 뭐 특별한 사람은 결코 아니고요. 저는 언제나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런 평범하고 작은 그런 전도사입니다. 저는 어떤 뭐 하나님이 나타나거나 막 이렇게 콜링을 하거나 솔직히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건 없고 정말 하나님이 너무 좋고 사랑해서 신학교를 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게 또 무슨 의미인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사역을 한다라는 의미인지 내가 전도사 목사가 된다라는 의미인지도 정말 모르고 그냥 갔습니다. 아무 계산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계산 없이 선택한 사역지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전라북도 군산에서 교회를 섬기는 거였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거기서 출퇴근을 3년 동안 했어요. 다들 그렇게 사역하는 줄 알았는데 꼭 그러진 않더라고요. 근데 희한하게 이제 1년 다니면서 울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2년 다닐 때는 뭐 거의 뭐 몸이 말랐고 지금 좀 뚱뚱하지만 <laughs> 3년차 될 때 진짜 기진맥진 했는데 그때 하나님이 또 생각지도 못한 열매를 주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바로 결혼이라는 걸 했어요. 근데 그 기억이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뭐가 행복하냐면 내가 사역을 하는데 무언가 계산하지 않고 부르심에만 응답해 봤다라는 경험과 감각들이 어느덧 그 사역이 끝나고 나서 다른 사역들을 할 때는 많은 것들을 계산하게 되더라고요. 월급도 계산해야 되고 거리도 계산해야 되고 여기가 나에게 무언가를 도움을 줄 수 있는 교회인지 아닌지도 좀 계산해 보게 되고. 근데 교회 개척은 정말로 다 모든 걸 내려놓고 순종만 하는 그런 결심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계산하지 않고 시작해본 하나의 이야기가 또 개척이다. 너무 좋다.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네.
모든 순간이 다 기억이 남아요. 개척을 하고 나서부터 기억이 남지 않는 순간은 한순간도 없는데 너무 소중해서 다 마음속에 있는데 제일 이상한 기억은 처음으로 저희 교회 어떤 초신자가 방문을 했어요. 근데 저희 맨 처음에 드렸던 장소가 그 건물 4층인가 6층인가 그런 상가, 아니, 회사 사무실이었거든요. 그거 알 리가 없어요. 알 리가 없는데 거기서 어떻게 알아서 오셨는데 그분이 한 주 나오고 안 나오길래 제가 물어봤어요. 연락을 했어요. 카톡을 하고 왜 혹시 안 오시냐 물어보니까 사실 자기가 신천지인데 그 교회가 너무 불쌍해서 봐준다고 자기에게 감사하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감사 인사 한번 하고 싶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저희 교회의 정체성은 저희 교회 이름에 있고, 저희 교회 이름이 제가 개척을 하게 된 궁극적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봤었고, 우리가 또 성경에서 보고 싶었고, 우리가 또 앞으로 정말 봐야 할 교회는 이런 교회다라는 취지로 이름을 우리가 본으로 줬어요. 그런데 또 여러 가지 언어적 의미를 함의하고 싶어서 정확한 교회 명칭은 우.리.가.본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이 되고 싶다, 교회. 그런 뜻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가본 교회가 이 교회다가 되고 싶고, 또 우리가 정말로 봤었던 아까 얘기한 그런 교회가 되고 싶다라는 의미도 있어서 우리가 본 교회 이름이 뜻이 그런 교회고요. 저희 교회 예배 시간은 3시예요. 3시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아무도 지각이 없게 하기 위함이에요. <laughs> 절대 내어줄 수 없는 의미죠. 그래서 지각률이 상당히 적어요. 저희 교회 애들은 2시면 거의 다 와요. 또 3시에 제가 예배를 드리기로 의도한 이유는 현대인들이 너무 바쁜데 좀 푹 자라. 푹 자고 늦게 일어나고 주일만큼은 다들 안식이라는 의미를 뭐 영적인 것도 붙이고 여러 가지 것들도 붙이는데 사실 가장 이 원색적인 의미는 쉼이잖아요. 그래서 너희들 좀 푹 쉬고 그동안 교회 생활도 많이 바빴을 텐데 우리 교회 다니면서 부모님이랑 그 다음에 꼭 밥을 먹고 와서 이제 예배를 드려라. 딱 두 가지만 소개를 하자면 이제 놀기도라는 거를 만들었습니다. 이 놀기도라는 건 뭐냐면 교회는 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3달에 한 번 정도씩은 설교를 10분 정도, 아니요, 한 10분도 안 할 거예요. 더 짧게 하고 찬양도 굉장히 짧게 하고 전 구성원이 원으로 앉아서, 보통은 교회가 이제 수직적으로 무대 세팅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원으로 둘러 앉아서 한 명 한 명 앞에 나와서 그 진실하게 기도를 해줘요. 놀기도 하는 날은. 한 명 한 명이 나와서 그 기도 제목을 갖고 오고 그 기도 시간만 근 뭐 한 1시간 50분 정도? 그 정도 될 정도로 이게 근 2시간 가까울 정도로 기도하고 설교를 짧게 하고 주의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정말로 나가서 놀아요. 나가서 노는데 평소에 잘 놀지 못했던 놀이들, 그런 놀이들을 꿈꿔 오기도 하고 뭐 그래서 여기저기를 놀러 다닙니다.
다들 놀기도 시간을 제일 좋아하죠. 그래서 맛있는 거 먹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또 교회가 먹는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친해지면서 어떻게 먹어야 될까, 어떻게 친해질까는 어떻게 먹어야 될까를 같이 고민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식사법을 조금 선별해서 준비를 했어요. 교회의 식사는 선교적 식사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각 동네에 있는 이 재래시장에서 식사를 준비해요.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세상 사람들은 다들 맛집 찾아가는데 우리는 맛없집 찾아가야 된다. 그래서 장사 안 되는 집, 맛없는 집, 그런 데로 다 찾아가서 팔아줍니다. 뭐 떡집이 안 된다. 그러면 그 떡 우리 교회 간식만큼 다 사오고, 희한한 간식거리들이 많아요. 막 노량진에서 어떤 한 친구가 사왔는데 떡볶이가 딱 봐도 한 3일은 불어 보이는 떡볶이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애들에게 믿음의 허세를 가르쳤거든요. 허세는 이렇게 부리는 거다. 아주머니, 그 떡볶이 오늘 거 다 주세요. 해가지고 이제 다 사갖고 오는데, 야, 기도해도 먹기 힘들더라고요. <laughs> 이제 그렇게 식사를 그렇게 하는데 그게 굉장히 재밌어요. 식사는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교회 식사는 의미로 먹는 거다. 이제 그렇게 하는데 요즘엔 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게 된 이유는 그냥 문득 떠오르는 아이디어였어요. 영화를 봐도 그 영화가 얼마나 좋은 영화인지, 대단한 영화인지, 그리고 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를 간접적으로 그 시청자들과 소통하게 되는 게 스포라고 생각을 해요. 예고편. 그거는 그냥 낚이기 뭐 그런 게 아니라 이 영화를 2시간짜리 영화를 2분으로 만들어 놓는 것들이죠. 이 설교문에 제가 애를 쓰고 혼신의 힘을 다하는데 이걸 또 성도들에게 한 번 더 잘게 부숴서 먹이고 싶었는데 그게 다른 분들에게도 한번 비춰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글쓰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항상 설교라는 그런 언어의 글쓰기 말고 주의 진리는 더 다양하고 더 멋진 언어들 속에서, 그리고 또 다른 더 수려한 문장들 속에서 다른 언어로 표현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계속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해보게 된 거예요. 해보게 된 거고, 저의 설교를 조금 더 사랑하는 표현이었어요. 다들 꼼꼼히 읽어요. 그리고 이런 반응을 해요. 뭔 말인지 모르겠다. <laughs> <laughs> 근데 뭔 말인지 모르기 때문에 더 설교를 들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또 뭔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걸까? 전도사님의 마음이 설교보다 설교 스포에 더 담겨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있고, 외부의 사람들도 굉장히 신선하게 봐주세요. 그래서 설교를 되게 많이 들어보고 싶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보통 서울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회를 이해하는 이해는 서비스업 중심의 교회 같아요. 쾌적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음향시설이 좋아야 되고 여러 가지 것들. 근데 사실 모두가 알고 있지만 교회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교회를 사랑하는 법은 그런 교회를 체험시켜주고 싶었어요. 그런 교회를 만나게 해주고 싶었고, 그런 교회를 찾기 위해서 시골에 있는 교회로 가봤어요. 규모가 비슷하고 또 뭔가 어려움이 있고 도움이 필요한 교회. 그래서 도움도 드리지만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힘이 나는 교회. 그렇게 해서 꾸준히 시골에 있는 교회를 찾아다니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하지 못하지만 1년에 2번씩 하는데, 봄에 하고 가을에 하는데 주로 이제 금토, 일 이렇게 2박 3일 혹은 3박 4일을 하게 됩니다. 이 휴가를 최대한 쓰지 않게 하고 금요일 저녁에 가서 거기서 이제 숙소 잡고 우리끼리 시간도 갖고 예배도 참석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 콜라보레이션이 기가 막힙니다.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그 다음에 또 젊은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그 감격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교회를 사랑하게 됐어요. 아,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시골에 가면 많잖아요. 교회를 이렇게 섬기고 사랑하는데 우리가 우리 교회를 더 사랑하는 건 당연하다. 헌신하는 건 당연하다. 그래서 교회를 더 사랑하게 되고 오히려 더 끈끈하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저희 교회는 원동력, 저희 교회는 이 관계밖에 없다라는 게 생각이 들어요. 가진 게 하나도 없는데 공동체 분위기만 가졌다. 너무 따뜻하고 너무 소중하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하나를 찾으라고 한다면 희한하게 다 꿈을 꿔요. 근데 이게 되게 무서운 감각이에요. 저 역시 제가 꿈꾸는 것들이 있고 또 저희 친구들도 저희 교회 아이들도 꿈꾸는 것이 있는데, 뭔가 하나를 30대 나이의 사람들이 꿈을 다시 꾼다라는 감각이 되게 소중해요. 사실 이제 굳어질 나이잖아요. 그리고 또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더 확실할 나이인데 또 그런 것들을 깨고 새로운 것들을 도약하고, 그러지 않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게 저희 교회의 또 하나의 원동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꿈꾸는 공동체는 제가 성경에서 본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 모습은 많아지는 교회보다는 소수가 다수를 섬기는 교회예요. 12명이 당시 유대 전체를 섬겼고, 예수의 12제자가, 또 예수의 70문도가 이스라엘 전체를 구석구석 섬겼듯이 우리는 그런 단단하고 강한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저도 만약에 교회가 커지면 고민을 할 것 같아요. 고민을 하겠지만 저는 저희 교회가 조금 더 단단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교회의 아름다움은 그런 자부심에 있어요. 내가 섬기는 교회는 개척교회야. 내가 섬기는 교회는 우리가 본 교회야. 근데 참 감사하게도 저희 교회 애들이 다들 이런 자부심이 있어요. 우리가 본 교회를 섬기는 게 너무 인생의 큰 축복이고, 우리가 본 교회에 함께한다라는 이 자부심이 저로 하여금 막 흥분하게 하고 더 헌신하게 해요. 개척교회가 대부분 돈 때문에 힘들고 사람 때문에 힘들다고 건물 때문에 힘들고 얘기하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그건 언제나 어디서나 힘들었던 이야기들이에요. 돈 때문에 안 힘든 데가 어디 있어요? 사람 때문에 안 힘든 데가 어디 있고, 건물이나 이런 제반적인 시설 때문에 이런 부족함으로 인해서 안 힘든 게 어디 있어요? 이건 어디나 다 힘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특별한 힘듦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제가 진짜 힘든 건 가끔 이심전심이 안 될 때. 그런데 제가 정말 황홀하고 좋은 건 이심전심이 될 때예요. 그 계획을 하기 싫어서 개척을 했고, 그러니까 인도하는 대로 걸어가고 싶어요. 그게 저의 계획이고, 하나 특별하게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주의 인도하신 가운데 계획된 건데 바로 예수살롱이라는 거예요. 예수살롱이라는 것들을 만드는데 하나의 사역적 구조로 교회 아이들이 자발적 헌신을 해서 팀을 만들었어요. 밴드 팀이에요. 밴드 팀인데 단순히 밴드 음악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더 멋진 것들을 많이 이루어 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저도 설레고 잠 못 잘 정도로 기대가 되더라고요. 저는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평범하게 잘 살고 있고, 가장 30살 나이 때 사역자가 태화하기 좋은 의미가 도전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이 있다면 그 말씀에 자신의 체중을 다 실어보고 도전해보라고 생각하고 얘기해보고 싶어요. 그게 어떤 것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것이든 상관없고 그렇게 한번 도전해보는 우리의 슬기로운 30대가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서 혹시 섬길 교회를 찾고 있거나 따뜻한 공동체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저희 교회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본 교회의 장점은 공동체성밖에 없습니다. 사랑을 아주 많이 드릴 수 있고 그렇게 섬길 준비가 됐으니 한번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